예, 안녕하세요. 09학번 김우진입니다. 예. 지금 여기서 선배님들 다 이제 말씀하시면서 되게 많이 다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은 거의 3분의 2가 끝났어요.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시고 조금 불편하신 분들 있으면 이렇게 다리를 펴도 되니까 괜찮을까요, 선생님들? 네, 그렇게 편안하게 들으셔도 되니까 여러분들 너무 잘 듣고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예, 너무 이 자리에 여러분들 나중에 오시면 알겠지만 너무 나 떨립니다. 예, 저도 그렇고 다른 선배님들도 그럴 텐데 지금 심장이 막 많이 뛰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간단히 세 가지 정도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첫 번째는 거의 중복되지 않게 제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만 더 기울여서 들어주시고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어떤 그 직책을 맡아서 감당할 때 많이 자신에게 스트레스가 되고 되게 어려울 때가 찾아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저는 한 번은 이제 전국 S.F.C. 학원지구 부총무를 맡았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학원지구 헌신예배가 항상 있었기 때문에 작년까지 있었는데 동부, 서부, 남부, 북부, 수원, 인천, 안양, 용인, 충청, 천안, 경북, 경남, 전북, 전남까지 해서 총 많은 지구들이 있어요. 그 지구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전국 S.F.C. 위원들은 이제 예배 되도록 시간이 겹치지 않으면 모두 참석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참석하면서 나도 공부해야 되는데 내 공부가 중요하기도 한데 내 시간이 많이 뺏기는 게 아닐까 이런 많은 그런 고민과 또 스트레스를 받아왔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게 해결된 게 어떤 걸로 해결이 됐냐면은 제가 그 해 여름에 이제 단기 선교를 갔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단기 선교 꼭 갔다 오세요. 인도 단기 선교를 갔다 왔는데 그곳에서 이제 예배드리는 분들과 또 그분 생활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음에 너무나 감사할 수밖에 없으면은 모든 일에 대해서 감사할 수밖에 없는데 내가 그 사실을 많이 잊고 살지 않았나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면 제가 직책을 감당하니까 시간이 막 부족해도 너무나 감사밖에 안 나오고 제가 스트레스가 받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직책을 감당할 때 많이 힘들고 내가 내 시간 뺏기는 것 같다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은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감사함으로 감당하시면은 넉넉히 감당하리라 믿습니다. 예, 두 번째로는 많이 떨려서 정말 생각 안 난 것처럼 생각이 안 날 수도 있는데 두 번째는 우리가 삶의 목적이 제가 생각하기로는 예배와 또 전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배에 있어서 먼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토요 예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토요 예배가 사실 안 드린다고 해서 저희가 죄를 짓는 건 아니지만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대학부는 지금 저희 모두가 다 그렇지만 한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훈련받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대학부에서는 그런 영적인 훈련을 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토요 예배가 그 하나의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토요 예배가 있을 때 내가 다른 스터디 모임이나 또는 주중에는 너무 바빠서 주말에 토요일만 알바를 해야 되는 거나 이런 것들이 겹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고민 앞에서 정말 믿음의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알바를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잘못됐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없지만 내가 그 알바나 또는 스터디 모임이나 다른 뭐 자격증 공부나 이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타협하게 된다면은 벌써부터 토요 예배에 대한 마음이나 예배에 대한 마음이 저는 사라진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대학부 때 훈련을 받지 않는다면은 청년에 가서나 나중에 남전도에 여전도에 가서나 많이 흔들리고 어려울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꼭 토요 예배를 통해서 예배의 소중함을 느끼고 또 훈련하시는 그런 친구들 되기 바라면서 또 하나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전도였습니다. 우리 대학부에서는 김인혁 전도사님이 이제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찬양부를 거의 주도해서 토요일마다 이제 노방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고 계셨나요? 네, 그래서 그게 있는데 거의 참석하는 인원들이 되게 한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많이 참석하지 못했지만 여러분들이 꼭 토요일날 그 노방전도 있는 시간이 좀 애매해요. 정말로 11시 반에 있는데 11시 40분에 옮겨진 것 같은데 그때부터 말씀을 나누고 그 다음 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저도 그렇지만 평상시에 이렇게 모르는 사람한테 다가가서 전도하기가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 시간을 좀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한 그 복음 전파를 대학부 때 이렇게 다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 전도하면서 우리의 삶의 목적인 예배와 전도를 꼭 잊지 않고 여러분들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저희 대학부의 교역자님이신 우리 김대희 목사님과 우리 최성희 전도사님 계신데 여러분들이 김대희 목사님은 자신을 이제 상적이라고 표현을 하시는데 예, 그리고 최성희 전도사님 보시면은 이제 되게 차가워 보이고 예, 그 메일도 아이스 프린스예요. 메일 주소가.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예, 참 다가가기 무섭기도 하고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가시면은 정말 너무나 자상하시고 우리를 항상 생각하시고 또 우리의 작은 그런 고민 같은 것들도 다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생각하시는 걸 여러분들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떤 고민이 있을 때는 선후배 찾아가는 것도 좋지만 직접적으로 우리 교역자님이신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 김대희 목사님과 최성희 전도사님 찾아가셔서 꼭 고민 같은 걸 해결하셨으면 좋겠고, 예, 그 목사님과 또 최성희 전도사님 말씀에 꼭 순종하셔서 내가 어떤 고민을 하고 있을 때 그 믿음의 결정을 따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자리를 비롯해서 우리 김대희 목사님과 우리 최성희 전도사님 너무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나머지 선배님들 말씀 조금만 더 귀 기울여 주시고 너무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